대략 4, 5년 만에 매화 보러 원동에 갔습니다.
원동역입니다. 아까 안 찍혔어요. 아니, 원동역 해줘. 안 할 거지. 아까 안 찍고. 원동역. 잘했다. 자, 기차 옵니다. 원동역. 아니, 아까 그거 얘기해줘. 아니, 원동.
원동.
아니, 원동, 투동, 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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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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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동. 네, 기차. <laughs> 아, 이거는 정차 안 하고 그냥 가네?
자연이니까
이 뭐, 만화, 카페 만화.
완전
돌단길 예쁘고 커피 파는.
그냥 이게 스토리텔링이라는데 얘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선비화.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찾길 여기가 그렇죠. 내가 원동역에서 왔거든. 짜잔. 짜자잔 하면은 지도가 벽화로.
설명도
다시 주말 장터. 아, 저렇게 지금 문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원동시장 저기 기차길 낙동강 상류. 그래서 요 위로 나무 데크, 아, 저가 시장 주차장이고 나무 데크로 올라오면 온통 미나리 삼겹살. 저기 또 있어 또. 어디를 갈까요? 커피 푸른창. 화분도 예쁘고 소품도 있고요. 요 카페 푸른창.
그림을 이렇게 그려가.
이거 그리 바깥에 꽃이 있다고? 먹자.
추울 것 같아요?
아니. 다 여기를 다. 어머야. 너무 이쁘게 해놨다.
편안하게 여기
어머야, 좋다, 좋다.
언니 이렇게 붙여줄까?
아, 여기 물 먹으면 돼, 언니야. 화분이 진짜
우리 딸이 만들어 놓은 무놀이가
다육이하고 정말 예쁘게 정말 잘해.
김새김새.
푸른창 카페 소품 있고 한 말씀.
푸른창 카페.
끝이야?
푸르푸르 파란색.
아니요. 커피 그냥 드립 아니고 아메리카노 주문했는데 이 아메리카노 진짜 아메리카노 중에 내가 이때까지 먹은 중에 아메리카노 중에 제일 맛있다. 정말 맛있다.
진짜?
응, 정말 맛있다.
아메리카노가 그 정도예요?
응.
굉장히 순하고 부드럽고
이야기하세요. 드립 같아.
탄 맛이 없는 깊은 맛도 있으면서 맛있어.
응.
여기는 원동역 근처 순매원입니다.
너무 예쁘다.
사유지인데요. 예전에는 찌짐도 팔고 음료도 팔았는데 요즘은 못 팔아서 입장료 2,000원 성인만 받습니다.
이 땅을 다 샀단 말이가.
원래 자기 땅이겠지. 아, 만발을 꽃이 만발이 피면 좋겠다.
강가에 땅을.
녹음되고 있다. 여기가 원동중학교 앞에 보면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쫙 있어요. 일본 농가 주차장을 비닐하우스 3개를 지난 딸기집에 갑니다.
갑니다.
온 건 아니고 아까 카페 푸른창에서 소개한 원동농원 딸기 판매합니다. 네, 이 집에 가겠습니다. 자, 딸기 비닐하우스였습니다.
근데 왜 상추가 돼?
저기 멀다. 딸기 뭐야? 와, 딸기 꽃! 딸기 꽃. 와, 정말.
다 있잖아 그래.
자, 딸기를 사러 갑시다. 진짜 많다. 진짜 모르겠지만 미나리 1번 집이래요. 미나리 1번 집. 미나리 비닐하우스 11번 집에 들어왔어요. 한동고기. 그렇지. 한동고기. 이게 2인분인갑다. 한동고기 나오고 고추 이 딱 밥은 햇반 나오고 미나리 한 단하고 3명.
밥을 미리 주문할까? 햇반 나왔네? 안 나왔나?
햇반 어디 있노?
아, 우리가 주문 안 해놔.
햇반 주고 이러는데 조용히 하세요. 고개 소리. 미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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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그렇죠.
됐네, 그만. 응.
때리면 다 익었어요. 맛있어요. 저 확대 감사합니다.
싱싱한 미나리. 김가루를 아까 카운터에서 들고 와서 비볐어요.
가격은 어느 비닐하우스든지 동일하고요. 번호로 매겨져 있는 비닐하우스 아무데나 들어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
미나리 진짜 깨끗하게 씻고 있다. 오.
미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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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단에 10,000원, 파 5,000원, 미나리 한 단 10,000원, 딸기 20,000원, 송화버섯 25,000원, 무김치 5,000원 사가지고 집에 왔습니다.